그러니까요, 사울은 사무엘을 보고 와, 암나귀 찾으려고 했는데 도와주시려나? 막 이런 기대로 왔다면 사무엘은 어떤 마음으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비전을 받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오는구나, 이렇게 보고 있었던 거예요. 이걸 여러분 상상하면서 보세요. 두 사람이 한 곳에서 만나요. 한 사람은 아, 나귀 좀 찾게 도와주세요. <laughs> 저한테 나귀가 얼마나 소중한 줄 아세요? 이게 제 미래의 자산이고 <laughs> 부모님이 저에게 물려주실 재산이고 이게 제 비전과 관련이 있다고요. 저는 암나귀를 잘 키워서 부자로 살, 살고 싶어요. 막 이러면서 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쪽에서 오는 사무엘을 보세요. 하나님의 비전을 주기 위해서 오는 사무엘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은 나귀를 찾고 나귀를 키울 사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으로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입니다. 이 마음으로 사무엘이 오는 거예요. 사울은 나귀를 찾으려고 오는데 사무엘은 비전을, 하나님의 비전을 주려고 만났다. 나는 내 비전을 찾으려고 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비전을 받으라고 하셨다. 이게 지금 두 지평이 충돌되고 있는 지점이에요. 이걸 저는 뭐라고 표현하고 싶냐면 신앙의 교차로예요. 교차로는 차와 차가 지나가는 곳이에요. 나는 나의 비전으로 나가는데 하나님의 비전이 나, 내 앞으로 다가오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비전으로 내 인생의 물줄기가 바뀌는 교차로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걸 신앙 터닝 포인트라고 하는 거예요. 신앙의 터닝 포인트는 뭐냐? 내가 살아왔던 방식과 다른 삶으로 하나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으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그것을 어떤 계기를 통해서 내가 전환하는 걸 신앙 포인트라고 하잖아요. 이게 교차로였다는 거예요.